서울 11경주 2등급 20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 3번 럭키선이 빠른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6번 드래곤스타와 8번 콩코드 스퍼트, 여기에 5번 마이티 굿과 안쪽에 1번 대사리, 선두권 1번 대사리와 바깥쪽 3번 럭키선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가장 안쪽 대사리가 먼저 선두 자리를 잡으면서 럭키선은 2위로 따라갑니다. 바깥쪽으로 드래곤스타와 마이티굿, 여기에 8번 콩코드 스퍼트까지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5마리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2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대사리가 1마신 앞서 나가고 있고 럭키선이 이제 2위, 바깥쪽으로 콩코드 스퍼트가 3위까지 올라서면서 드래곤스타는 4위로 뒤쫓습니다. 외곽에서는 옐로우캣도 이제 속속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바깥쪽 5위권까지 등장해 나오고 있습니다. 김태희 기수 안장입니다. 안쪽에는 4번 위너 블루가 6번 드래곤스타와 함께 5, 6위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선두그룹 이렇게 6마리, 그리고 3마신 뒤에서는 9번 파이어파워가 경주 중반 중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중하위권 2번 황금 럭키와 7번 베스트 럭키, 가장 뒤쪽에 11번 그레이캣과 4번 위너블루, 가장 뒤에는 10번 스카이 돌풍이 뒤쫓습니다. 여전히 대사리와 럭키선이 앞선 상황으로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으로 옐로우캣이 이제 3위까지 올라섰고 안쪽으로 콩코드 스퍼트, 그리고 5번 마이티굿도 안쪽에서 선입권 곱게 따라가면서 3, 4위권 접전으로 이제 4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대사리가 1마신 앞선 상황, 이제 안쪽에 치고 나오는 5번 마이티굿 문세영 기수입니다. 마이티굿이 2위까지 올라서면서 순식간에 선두권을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대사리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마이티굿입니다. 4코너를 선회하면서 선두는 마이티굿으로 바뀌었고 바깥쪽으로 럭키선이 2위, 안쪽에서는 드래곤스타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마이티굿 문세영 기수, 이제 2위 싸움 치열합니다. 바깥쪽으로 진로를 바꾼 6번 드래곤스타 장추열 기수, 5번 마이티굿을 앞세고 이제 2위 싸움, 3번 럭키선은 바깥쪽 3위권입니다. 단독 선두 나서 있는 마이티굿 문세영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3마신차 4마신차, 여기에 드래곤스타가 단독 2위, 이제 바깥쪽으로는 9번 파이어파워가 치고 나면서 바깥쪽 3위까지 단독 1, 2, 3위로 5번 마이티굿과 6번 드래곤스타, 9번 파이어파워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2등급 2000m 11경주, 이번 경주 선입권 안쪽에서 따라갔던 마이티굿이 4코너부터 걸음을 내면서 직선주로에서는 단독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2000m 주파 기록 2분 11초 6이었습니다. 마이티굿 단독 선두에 드래곤스타 6번 장추열 기수였습니다. 그리고 종반 치고 나왔던 파이어파워 김철호 기수와 함께 단독 3위, 12번 옐로우캣이 4위, 안쪽.